오늘은 노무현 전 대통령에 대해서 인물 탐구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노무현 전 대통령은 어떤 인물입니까?
이게 봉하마을에서 이제 삼남 이녀 중 막내로 태어났고, 이 봉하마을이 이제 김해산 봉화산 자락이 있어가지고 한 수십 호 정도 뭐 작은 마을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이제 당시 노무현 대통령이 태어날 때 친척들한테 사기를 당해가지고 집이 엄청 가난했고 이웃집에서 쌀을 얻어먹을 정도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뭐 어렵게 이제 중학교에도 입학했고, 그런데 중학교 졸업 후에 이제 노 전 대통령이 이제 한 푼이라도 더 벌어야 되겠다고 해서 몰래 이제 이 공무원 시험을 준비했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당시 이제 큰형 이제 돌아가셨는데 큰형이 그 사실을 알고 이제 펄펄 뛰는 바람에 이제 부산 상고에 진학을 했고, 부산 상고 진학해서도 뭐 어렵게 이제 이 가정교사 한다든가 뭐 공장 숙직 전전하면서 지냈고, 졸업 후에도 또 희망, 당시 희망은 이 은행원이었어요. 그러니까 안정적인 뭐 수입을 얻으니까.
은행원. 네.
그래서 이제 농업, 농협 시험에도 응시를 했는데 떨어졌고, 이 삼해공업이라는 이 어망 제조사에다가 이 취직을 했는데 이게 최저 생계비도 못 맞추는 이제 월급 받으니까 두 달도 못 돼서 그만뒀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때 받은 월급으로 이제 에피소드가 있는데 기타랑 중고고시 서적을 들고 이제 집으로 돌아왔다고 그러더라고요.
어, 기타랑요?
이게 약간 옆길로 새는 건데 이제 노무현 대통령 하면 이제 이천이 년 또 유명한 게 이 기타 치는 대통령이랑 티비 광고 이게 노래 부르는 모습 있잖아요.
맞아요, 맞아, 맞아. 네.
그게 여기서 시작된 거 아닐까라는 게 이게 자, 저희 조심스러운 추측이고요.
<laughs>
그리고 이제 그 뒤로 이제 사시 공부를 했는데 뭐 대충 하다가 어영부영 하다가 이제 군에 입대를 했고, 이 군 삼 년 복무 마치고서야 이제 본격적으로 공부 시작해서 이 사법시험에 이제 네 번째 도전 끝에 합격을 했는데, 그때 유일하게 이제 고졸 출신 합격자였고 대전지방법원 판사로 임명됐는데, 그것도 뭐 사실 한 오 개월 만에 사직해가지고 부산 내려가서 이제 변호사 이 개업을 하죠. 그리고 이제 이 이른바 상고 출신이니까 당시에는 이제 세금과 기업 분야 이쪽으로 파고들어가지고 아주 잘 나가는 조세 변호사로 이제 이름이 났는데, 뭐 아시겠지만 뭐 부자의 상징이라는 요트도 탔고, 근데 뭐 이 천구백팔십일 년에 부림 사건, 이른바 이제 전두환 정권이 이제 약간 이 교사 학생들 독서 모임 하던 분들 잡아가지고 이제 빨갱이를 몰았던 거죠.
음.
그 사건을 이제 우연한 계기로 이제 변론을 맡은 계기로 이제 인권 변호사 활동하기 시작하는데, 뭐 이 이야기는 그 송강호 배우 주연의 그 변호인에 잘 나옵니다.
그렇습니다. 잘 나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저는 이제 가족 관계를 살피다 보니까 이제 권양숙 여사와의 결혼 스토리가 궁금한데 두 분이 소꿉친구였다면서요?
그, 그 동네 그 봉화마을 소꿉친구였다고 그러더라고요. 권양숙 여사도 이제 역시 이제 집안이 가난했고, 그래서 이제 아버지가 이제 좌익 운동하다가 붙잡혀가지고 무기징역을 받아서 옥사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사실 이 사실은 노 전 대통령이 천구백구십사 년에 이제 자서전을 발간하는데 그 자서전 제목이 여보 나 좀 도와줘예요. 그 거기에 뭐 그 사실 밝힌 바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게 문제가 되는 게 이천이 년 대선 국면에서 이제 상대방 쪽에서 이제 공격하면서 이른바 이제 빨갱이 사위 아니냐라고 이제, 근데 노 전 대통령이 그때 이제 뭐 유명한 특유의 이제 정면 승부로 돌파를 하죠.
진짜 치졸 했죠, 그거는. 네.
그래서 뭐 제가 그러면 아내를 버리란 말입니까라고 해가지고 그게 오히려 이제 약간 아내를 지키려는 뭐라고 해야 되나 당당함이 돋보이면서 그게 오히려 지지도가 올랐고, 제가 이제 이천이 년에 이제 말진 기자여서 이제 노무현 후보 따라다녔는데, 이 권 여사도 당시에 이제 같이 움직일 때 이제 가까이서 본 적이 있는데 지금 이제 돌아가신 그 학전 김민기 선생을 이제 노무현 대통령 그 당시 후보가 만나러 갔어요. 그래서 학전에서 이렇게 만나고 있을 때 말진 기자들이 뭐 거기까지 들어갈 수 없어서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데 이 권양숙 여사랑 같이 이렇게 차를 한 잔 했던가 이러면서 이야기를 할 기회가 있어요.
어.
그래서 이 정확한 대화 내용은 기억이 안 나는데 당시 느꼈던 거는 약간 푸근한 옆집 아줌마, 그러니까 말을 되게 조근조근 하셨고 뭐 외모 평가는 제가 좀 <laughs> 하기가 그렇고 그랬던 기억이 났고, 권 여사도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려서부터 가난했기 때문에 이 경제적 안정을 되게 원했고, 그래서 이제 노 전 대통령도 사실 정치 입문할 때 되게 반대했다고 그럽니다.
외모도 그렇잖아요, 사실은. 네. <laughs>
그리고 이제 노 전 대통령이 고시 백수 시절에도 그랬고 이제 정치하면서 가정경제에 별로 신경 안 쓰니까 사실 권 여사가 사실 남편 대신해서 이 집안을 꾸려나갔던 면이 있죠.
음. 아니, 우리 이용욱 선배도 보니까 얘기 들어봤더니 권양숙 여사와 관련된 중대한 에피소드를 오늘 공개하신다는 소문이 방송 전에 들어왔는데,
그러니까 뭐 저도 좀 일화를 일단 권 여사 스타일이 어떠냐, 저는 이제 직접 뵌 적은 없지만, 근데 김진우 기자 잠깐 얘기했지만 노통의 삶 자체가, 노 전 대통령 삶, 삶 자체가 좀 현실적이지 않지 않냐, 이게 이제 집안 다 안 돌보고 그러니까, 그래서 일단 권 여사가 그 노 대통령이 밖으로 도시는 동안 밸런스를 맞췄다 이렇게 표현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참모들도 챙기고 뭐 되게 조용하게 영향력이 있는 여사다 이런 얘기를 들었고요. 이건 제 지인 일화인데 사실은 이걸 이 얘기를 제가 들은 게 뭐 거의 뭐 아무튼 이천 년대 한 중반쯤 들은 것 같아요. 이천오, 육 년 어간에.
오, 한참 된 얘기네요.
예, 근데 방송을 하려고 하다 보니 이제 준비하다 보니까 이게 언뜻 생각이 나서 이 당사자한테 이제 허락을 받고 말하는 겁니다. 근데 그 나중에 이제 청와대 행정관 때 있던 사람인데 이게 이분이 이제 구십이 년도에 본인 대학생 시절에 노무현 대통령이 그때 그 민주당 후보로 부산 동구 선거인가 나가요. 근데 대학생 자원봉사를 한 거예요. 했는데 그때 이제 이 친구도 이제 운동권이고 오지랖 넓다 보니까 친구한테 자기 등록금 빌려줬대요. 빌려줬는데 등록금 자기가 이제 받아서 내야 되는데 친구가 연락이 안 된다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laughs> 본인이 막 여기저기 돈을 융통을 하는데 당시 등록금이 한 구십만 원 정도. 근데 자기가 이 뭐 캠프에도 이제 다, 다 형들 뭐 동생들 다 해서 한 사십만 원 정도를 모았대요.
네.
그런데 돈이 비잖아요. 근데 어느 날 그걸 어떻게 뭐 얘기가 들어왔겠죠. 권양숙 여사가 와서 오십만 원 채워주면서 예, 예.
야, 대단한 미담이다, 그거는.
그래서, 그래서 하는 말이 그때 얘기도 하지 말고 갚지도 말아라. 이렇게 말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이제 이 얘기를 듣고 이제 잊어버리고 있다가 요 써먹어야지 하고 어제 본인의 동의를 구했는데 처음에는 이제 내가 특정 대사 안 된다 이렇게 얘기했다가 어 그냥 바-, 나중에 전화 와서 그래 한번 써먹어라 이렇게 해서 이제 오늘 흔쾌히 풀고 있습니다. 지금
아니, 정말로 궁금한 건 나중에 갚았는지가 사실 궁금하긴 한데, 예.
갚지는 않았고요. 갚지 말라고 해서 자기가 이거 뭐 좀 행-, 청와대 행정관을 했으니까 봉하마을 내려갔을 때 뭐 좀 이렇게 선물도 보내드리고 그랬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네. 아, 정말로 잔잔한 미담이 아닐 수가 없는데.